예서야, 아빠다. 우리 딸 오늘도 학교 다녀왔습니다 하고 들어올 것 같은데 언제 올 거야? 아빠 이렇게 기다리는데 현실을 받아들여야 하는데 쉽지가 않네. 재작년 오월에 할아버지 할머니 묘에 인사드리러 갔었지. 나비를 쫓아다니는 네 모습을 보며 아빠는 너무 행복했다. 우리가 함께라서, 예서가 있어서. 일 년도 되지 않아 할아버지 할머니와 같은 곳에 묻혀있구나. 아빠는 도저히 믿을 수가 없다. 이게 정말 사실일까? 인정하기 싫어서 묘비에 네 이름도 못 적었다. 인정하기 싫어. 우리 막내가 없다는 게. 아빠 하고 부르는 네 목소리가 이렇게 선명한데 다른 사람들은 너의 몫까지 살라 하는데 아니, 그런 거 말고 우리 예서가 아빠 몫까지 살아야지. 넌 너무 어렸잖아. 내 목숨을 주고 널 살릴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? 아빠에게 소원이 있다면 우리 예서 대신 아빠가 죽는 거야.